안녕하십니까. 애로우잉글리시 최재봉입니다. 어, 저희가 항상 이렇게 팟캐스트를 통해서 그리고 또 팟빵 그리고 또 이렇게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뵙게 되어서 항상 기쁨으로 생각합니다. 애로우잉글리시 항상 이렇게 앞에서 여러 번 지금 보시고 오셨겠지만은 영어에 대해서 핵심을 제대로 이해, 이해하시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죠. 문법 없이 암기 없이 단 하나의 원리로 애로우잉글리시. 우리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항상 강조하는 얘기 중에 하나입니다. 영어는요, 지금까지 문법을 통해서 암기를 통해서 해보셨잖아요. 문법 공부 열심히 하시고 암기 열심히 해보시고 문장 열심히 외워보시고, 물론 단어는 외워야죠. 그러나 문장을 통째로 외운다고 하는 것이 결코 우리에게 영어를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길로 인도할 수 없다는 것은 지금까지 분명히 알고 살아왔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잘 생각해 보셔요. 해서 안 되는 것은 안 하시면 돼요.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착각인 게 뭔가 하면 그 방법으로 안 되었는데도 계속 똑같이 그러고 살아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아니면 안 하시면 돼요. 새로운 방법으로 찾아가시면 됩니다. 따라합시다. 방법을 바꾸자. 방법을 바꾸자. 우리가 어린아이가 말을 배우듯이 어린아이들이 문법 안 배우잖아요. 어린아이들이 말을 배울 때 아이들이 암기해서 문장을 엄마 말을 다 암기해서 통째로 암기하는 거 아니에요. 문법도 없고 암기도 없지만 애들이 말을 만들어낸단 말입니다. 그죠? 외웠는가? 그렇다면 따라할 수 있을 것이다. 외우지 않았는가? 창조할 수 있을 것이다. 이것이 바로 아인슈타인이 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언어는 창조입니다. 만들어내는 거예요. 지금도 여러분들이 말을 만들어내시잖아요. 그죠? 예. 그렇다면 어떻게 만들어내느냐? 문법도 없이 암기도 없이 단 하나의 원리로 말을 만들어낼 수 있다. 애로우잉글리시, 바로 화살 영어 Arrow English가 하고 있는 주장입니다. 어떻게? 영어는 단 하나의 원리밖에 없다. 주어에서부터 가까운 순서대로, 주인공에서부터 나아가는 사고만 기억하시라 그랬죠? 주인공에서부터 가까운 순서대로 단어를 나열하고 주인공이 움직이는 순서대로 단어를 나열하면 된다. 그렇게 앞으로 나아가면 된다. 이 원리 하나만으로 영어는 정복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실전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 한번 보셔요. 이 그림만 보고 말을 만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 그림에서 보셨을 때 지금 간호사가 지금 아기를 지금 이렇게 안고 있는 그림 아닙니까? 그럼 기억하실 게 뭐냐? 주어를 잡으세요. 주어에서부터 가까운 순서대로 하나하나 확장이 되어 간다. 그래서 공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영어로 된 것 한국말로 해석하시고 번역하시고 거꾸로 영작하시고 그런 공부하시지 말아요. 영어 자체로 만나세요. 하고 싶은, 말하고 싶은 장면, 말하고 싶은 내용을 갖고 영어식으로 바로 말하는 그 훈련이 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뭡니까? 주어에서 가까운 순서대로 먼저 뭐가 나옵니까? 여기 보시면 뭔가 하면 이 간호사에서부터 쭉 가시면 되겠죠? 아니, 인간이 말할 수 있는 방법은 지금 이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맞습니까?
간호사가 한 간호사가 들고 있어요. 그죠? 안고 있어요. 그러면 그 대상이 뭡니까? 아기가 되겠지요. 그런데 쭉 나아가면 그 장소는 뭡니까? A nursing room. 아이들을 돌보는 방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밖으로 나가보면 그 전체는 병원이 되겠지요. 보이십니까? 움직이는 순서대로. 그냥 움직이는 순서대로 가까운 순서대로 쭉 가시면 그게 영어라는 거지요. 맞습니까? 요 사고를 항상 기억하시면서 말을 만드시면 될 뿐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가만히 보시면 주의할 게 하나 있죠. 갑니다. At. 그 다음에 in, 이런 말입니다. 학교에서 at이나 in을 배울 때 어떻게 배우셨어요? 한국말은 아불싸. 너무나 당황스럽게도 저 밖에서 들어오는 사고라 그랬죠. 보십시오. 병원에서 병원의 뭡니까? 애들을 돌보는 그 방 안에서 아이를 안고 있다. 들어오는 사고예요. 한국말은 들어오는 사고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in이나 at을 배울 때 당연히 병원 안에서 또 아이들을 돌보는 그 방 안에서라고 이렇게 들어오는 사고로 말을 했다는 거죠. 그러나 애로우 잉글리시는 뭡니까? 주인공에서부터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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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가고 확장해 가는 구조입니다. 그렇다면 at이라고 하는 말도 그죠? A nursing room, 그죠? 아이들을 돌보는 그런 방 안이 nursing, 돌보는 간호하는 그 방 안이 아니고 뭡니까? 지금 그 아이가 있는 그 아이가 있는 장소가 어디냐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at이라고 하는 말은 뭐뭐에라고 디딥지 마시고 그 말을 이렇게 바꿔보시면 어떨까? 어떻게 해요? 점으로 접하는 장소는, 점으로 접하는 장소는, 다른 말로 그 장소는 이라고 한번 바꿔보세요. 이렇게 어, 앞으로만 나아간다면 여러분이 조금 말을 바꿔도 상관없어요. 그 장소는, 그죠? 이는 뭡니까? 뭐뭐 안이 아니고 이렇게 갑시다. 둘러싸고 있는 곳은, 둘러싸고 있는 곳은. 됐습니까? 장소는 둘러싸고 있는 곳은. at이라고 하는 말은 더 정확히 하자면 점으로 접하는 장소는 이렇게 하는 것이 좋은데 그냥 편하게 장소는 하셔요. 그리고 뭡니까? 둘러싸고 있는 곳은. 그렇다면 여기 좀 와보셔요, 여러분. 이런 말을 하고 싶을 때 저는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뭔가 하면요, 이거요, 영어로 영어 단어를 다 알기 전에도 먼저 뭐가 되셔야 영어가 되는가 하면요, 여러분이 단어를 안다고 생각했을 때 그 단어를 어떤 순서대로 놓을 수 있느냐, 이것이 바로 말할 수 있는 힘이에요. 제 말 맞습니까? 근데 단어를 늘여놓을 수 있는 그 방법을 학교에서는 영문법이란 이름하에 맨투맨, 성문종합, 천일문, 온갖 학교에서 나오는 그런 영문법 책을 통해서 다양한 복잡한 방법을 외워요. 그래서 영어로 말 못하는 거예요. 머리가 복잡하면 말을 만들 수가 없죠, 쉽게. 바로바로 말해야 되는데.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이 뭐라고요? 한 가지 원리만 기억하시라고요. 그냥 주인공에서부터 가까운 순서대로 움직이는 순서대로 단어를 나열하면 된다.
단어를 알기 전에 먼저 이것부터 되셔야 돼요. 한 간호사가 안고 있다 아기, 장소는 뭡니까? 돌보는 방, 그리고 둘러싸고 있는 곳은 병원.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맞습니까? 예? 이렇게 쭉 순서대로 놓을 줄 아시면 돼요. 그렇게 되시면 단어 붙이면 되죠. A nurse, 한 간호사가 안고 있다 carries, 뭐를요? A baby를 at 장소는 a nursing room이고 둘러싸는 곳은 hospital이다. 맞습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그게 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확인 작업밖에 없죠. 그냥 뭡니까? A nurse, 그죠? 한 간호사가 carries, 안고 있어요. 하나의 baby를 at 장소는 a nursing room, 돌보는 방이지요. 그죠? In 안에 그 둘러싸는 곳은 a hospital, 병원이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이게 바로 영어입니다. 이렇게 되고 나면 단어를 몰라도, 그죠? 외우지 않아도, 문장을 외우지 않아도, 문법을 몰라도 그냥 순서대로 뭡니까? A nurse carries a baby at a nursing room in a hospital. 이렇게 말이 쭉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영어 쉽지 않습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영어 문장을 외우고 많은 문장을 보았더니 영어를 잘하더라. No, no, no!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영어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문법 없이 암기 없이 단 하나의 원리로 영어를 말할 수 있다. 만들 수 있다. 암기 아닙니다. 그 원리가 뭐라고요? 주인공에서부터 가까운 순서대로 움직이는 순서대로 단어를 나열하면 된다. 머리에 그림 떠올리셔요. 간호사가 아기를 쫙 안고 있는 그림 떠올려 보셔. 인간이라면 다 기억나요. 그럼 주어 잡아요. A nurse, 한 간호사. 그 다음 동작이 안고 있다. 그 다음 뭐예요? A baby. 그리고 그 장소가 돌보는 방, a nursing room. 그리고 둘러싸고 있는 장소가 병원이더라. 병원에서 아이를 돌보는 방 안에서 그곳에서 아기를, 그렇게 가지 마시라고요. 그죠? 그렇게 되었을 때 영어는 입에서부터 이렇게 자동으로 쭉 나온다는 거죠. 여기에 단어를 연결하시는 법 아셔야 돼요. 그죠? A nurse carries a baby at a nursing room at in a hospital. 됐죠? 그럼 순서대로 눈 감으세요. 눈 감으시고 순서대로 한번 들어보세요. 그냥 쫙 들어올 거예요. A nurse carries a baby at a nursing room in a hospital. 맞습니까? 그냥 안 보고도 말이 나오잖아요. A nurse carries a baby at a nursing room in a hospital. 됐습니까? 이게 영어입니다. 오늘도 그림 한 장이지만은 이 속에 영어의 모든 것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매일매일 여러분의 영어가 애로우 잉글리시와 함께 발전하고 달라지기를 소원하는 마음입니다. 애로우잉글리시 최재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